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가자, 친구야. 승리가 우리를 기다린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삼, 이, 일.
그런데 말입니다.
용맹하게 싸우세요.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적 병력이 곧 사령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제압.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굉장해요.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당신은 죽었어요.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말하지 않아도요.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아, 안타깝군요. 네, 물론 적생 역시 잊지 말아야겠죠. 적 병력이 사령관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아, 참 끔찍한 소식입니다.
지금은 오지 마.
아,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당신은 안 돼요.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자치령 동맹들이 적 병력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비록 적 병력은 사라졌지만 적 병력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영웅이 쓰러졌다.
Holy Jesus. What is that? What the fuck is that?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버리디아의 핵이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 발레리안 황제가 전적인 책임을 져야 한다고 봅니다. 황제의 동맹들이 좀 더 잘 대응할 순 없었을까요? 대답은 할 수 있었다입니다. 발레리안 황제님, 이게 최선 승리했다고?
팀
오, 방송 번호. 이러면 뉴스거리가 안 되잖아. 무슨 말이야? 아직 방송 나가고 있다니.